삐약삐약 병아리, 음메 음메 송아지, 따당 따당 사냥꾼, 뒤뚱뒤뚱 오리.
와, 우리 복가교 친구들은 너무 귀엽다.
맞아, 맞아. 병아리도 있고 삐약삐약 송아지도 있고 음메, 그리고 오리도 있어. 꽥꽥. 근데 병아리는 누가 만들었지?
엄마 병아리가 만들었겠지? 아니야?
그것도 맞는데 병아리, 송아지, 그리고 오리. 그리고 우리 사람을 만드신 분은 하나님이라고 하셨어.
근데 그거 어떻게 알아? 하나님이 안 보이잖아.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말씀 속에 예수님을 보면 보이지 않아도, 만나지 않아도 하나님을 알 수 있죠.
아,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면 하나님을 알 수 있는 거구나.
그렇지. 우리가 예배도 드리고 말씀도 듣고 찬양도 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대.
와, 근데 사탄은 우리가 하나님과 함께하는 걸 제일 싫어해서 검은 마음을 준대.
그래서 우리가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믿고 말하면 사탄이 도망가잖아.
뿔러, 뿔러, 아!
우와! 사탄이 도망갔다.
맞아, 맞아. 그럼 우리 매일매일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말하자. 예수는 그리스도!
그리스도!